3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3위요. 부모님께 드린 선물. 이거 어떻게 돌려줍니까?
나 같은 경우에도 전 여자친구가 우리 부모님 홍삼 엑기스를 챙겨준 적 있어.
네. 아, 홍삼 엑기스.
근데 난 다 돌려줬어.
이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먹은 걸 어떻게 다시 돌려줍니까?
일단 아버지를 화장실로 데려가서 3일 밤낮으로 개워낸 뒤 그 개워낸 홍삼 진액을 요렇게 담아다가 전 여친에게 택배를 보낸 적이 있지.
<laughs> 뭘 개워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접근금지 50일, 영창 40일을 살 수 있었지.
<laughs>
아, 저 목소리가 어디서 나온 건지 좀 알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어디서 나온 목소리야 저거?
2위 열어보도록.
1위입니다. 데이트 통장.
굉장히 짜증나는 거야 이거. 하지만 데이트 통장 같은 경우에는 반은 돌려줘야지.
네.
나 같은 경우에도 창피하지만 여자친구와 데이트 통장을 만든 적이 있었지.
아, 데이트 통장이요.
100만 원을 모았었어. 그러고 나서 헤어졌어. 그래서 50만 원을 뽑기 위해서 ATM기에 찾아갔지.
예.
1118 여자친구 생일 입력을 했는데 비밀번호 오류라는 거야.
아, 1월 18일. 네.
그래가지고 바로 전화를 했지. 통신보안.
아, 자, <laughs> 여자친구랑 통화하는데 통신보안이 왜 나오죠?
군에는 통신보안.
아, 그래, 통신보안.
통신보안. 비밀번호가 바뀐 것 같군. 이봐 맥이 웃지마.
아, 근데 용진 씨 가발은 무슨 가발이에요, 그게?
뒤집었었지. 노말에서. 여기가 뒷머리야.
아니, 그러니까 아, 리허설 때 이 머리가 아니었는데.
어?
토크가 안 되는구만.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예.
가만히 있어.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통신보안 1118 비밀번호가 안 맞는 것 같은데. 우리가 첫 키스한 날짜. 알겠어. 0410. 나 누구랑 키스한 거야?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이거?